What's up, guys? This is Ryan from Busan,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이제 연말도 끝나고 연초가 됐는데 자기 목표를 세우시고 목표를 자꾸 visualization 하는 겁니다. 자꾸 이렇게 그려보는 거예요. 내가 목표를 자꾸 머릿속에 그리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그게 생각이 날 겁니다. 그러면 그걸 쓴다고, 수첩에다가. 그래가지고 그거를 지갑에다가 넣고 다니면서 항상 꺼내봅니다. 내가 뭘 해야 되는구나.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의대 가고 싶으면 수학을 일 등급 받자 써놓고, 영어는 다 일 등급 받는 거고 수학을 일 등급 받자 이렇게 써가지고 그걸 보라고. 그게 목표를 이루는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오늘은 이제 우리 수능 영어에서 킬러라고 불리는 문제를 시작합니다. 빈칸 문제예요. 삼십 번에 나왔던 그 단어 문제, 그거와 더불어 가지고 다섯 문제 킬러인데, 뭐 작년에는 사교육의 부담을 줄인다고 킬러를 없애자 이랬는데 그게 그겁니다. 어려운 문제가 킬러지. 어려운 문제를 없애면 어떻게 감별할 겁니까? 애들 전부 다 의대 가고 싶어 하는데 계속 이렇게 나올 거예요. 문제가 어떻게 바뀌고 옛날처럼 뭐 A형, B형 그렇게 나오고 어떻게 나오든지 내가 실력만 있으면 동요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떡하자고? 실력을 키우자. 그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삼십일 번은 단어 문제입니다. 뭐 단어가 아니라 이거는 구네요. 이 제일 짧은 게 들어가는 문제가 제일 어렵고, 이렇게 긴 거 들어가는 게 쉽고, 문장 전체가 들어가는 게 가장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십 번은 맨 나중에 푸는 거예요. 맨 나중에. 아시겠죠? 정 시간이 없으면 찍어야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Over the last decade. One decade 하면 십 년입니다. 지난 십 년에 걸쳐서 the attention. Attention 하면 주목이죠. 주목인데 어디에 대한 주목이냐면 given to how children learn to read. 어떻게 아이들이 읽는 것을 배우는 법에 대한 the attention, 주목은 has foregrounded. 이 foreground, 이거는 명사로는 잘 알더라고요. foreground, background 해가지고 어, 컴퓨터 공학과 다니는 형들. Foreground는 앞에 있는 거고 background는 뒤에 있는 거고, 그게 아니고 여기서는 그렇지, 앞에 있으니까 emphasize 하고 동의어입니다. 강조하다. 강조해왔다. 뭐를? The nature of textuality. Textuality, 이게 이탈릭으로 누워있죠. 강조하는 겁니다. 강조하는 거. 근데 생소한 단어가 나왔다고 쫄지 마시고 국어나 영어나 푸는 건 비슷해요. 이런 textuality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생소한 개념이니까 세모만 딱 쳐놓고 이 textuality의 본성, 본질, 본질을 강조해왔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and 나오죠. And. 무슨 접속사라고 합니까? 등위 접속사라고 하죠. 그지? 등위 접속사는 병렬 구조를 가진다. 무슨 구조를 가진다고? 병렬 구조를 가집니다. 그래서 이 of 앞에는 The nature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the nature of the different interrelated ways, 다르고 서로 연관된, interrelated, 서로 연관된 방법들의 본질에 대해서 강조해왔다. 이 방법들이 어떤 방법들이냐면 in which readers of all ages make text mean, make something mean 하면은 understand 동의어입니다. Text, 문서를 모든 나이에 걸친 독자들이 어떻게 이해하냐 하는 방법들, 방법들의 본질에 관해서 강조해왔다. 독해를 할 때는요, 뼈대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관계사절 같은 거는 저는 건더기라고 불러요. 건더기. 뼈대는 문장 오형식에 나온 애들. 주어, 술어, 목적어, 보어, 목적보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런 애들이 이제 뼈대고 나머지 애들은 다 건더기예요. 그러니까 독해를 할 때는 제일 먼저 뼈대를 잡습니다. 문제를 풀 때도 마찬가지고. 뼈대를 빨리 잡는 것이 독해를 빨리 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reading, 독서가 now applies to, apply to 하면 뭡니까? 어? 적용하다. 적용하다. 뭘 적용하냐면 a greater number of representational forms. Representational forms 뭐예요? 묘사하는 형태들. 아주 많은 숫자들의 묘사하는 형태들에 적용한다. 뭐보다 더? Than at any time in the past. 과거에 at any time 어떤 시점보다 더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묘사하는 형태들을 적용한다. 그리고 나서 여기 땡땡이 콜론이 나오면서 부연 설명이 들어가는 거예요. 제목 할 때도 마찬가지. 앞에 추상적으로 나오고 땡땡이가 나오고 자세하게 부연 설명이 들어갑니다. 그 representational form들이 어떤 거냐면 pictures, 그림들, maps, 지도들, screens, 컴퓨터 스크린이나 전화기에 있는 스크린이나 그런 스크린들, 그 다음에 design, graphics, 이거는 graphic design이네요. 그죠? 컴퓨터로 디자인한 graphic 그라든지 and photographs, 사진이라든지 are all regarded as text. 이 모든 것들이 문서로서 여겨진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글자만, 글자로 써 있는 것만 문서로 여겨졌는데 지금은 이런 것들이 문서로 여겨진다는 거예요, 지금. In addition to the innovations, 혁신들, innovations, 혁신들에 더해서 어떤 혁신들이냐면 made possible in picture books. Picture books, 그림책이죠. 그림책 안에 가능하게 된 그런 혁신들에 더해서. 근데 뭐에 의해서 가능해졌냐면 by new printing processes, 새로운 인쇄 과정들에 의해서 가능해졌답니다. 옛날 책들은 하얀 거 종이고 까만 거 글자잖아. 지금은 어떻습니까? 애들 책 보면은 막 튀어나오는 거 봤어요?
열면 막 그림 막 튀어나오고 그런 거예요, 지금. 이런 혁신에 더해서 design features, 디자인의 특성들은 also predominate, 또한 predominate 한다. predominate 이 뭡니까 이거? 이런 거 모르는 단어 나오면 정리하셔야 돼요. 이런 거 안 하면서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거는 구랍니다. 요새 뭐 현대사를 다룬 영화가 나와가지고 그거를 내가 잠깐 봤더니 생 구라를 써놨더라고. 그런 것처럼 이런 단어를 정리하지 않으면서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거는 구라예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셔야 돼요. 또한 predominate 하면 지배하다, 우세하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우세하다. 어디에서? In other kinds, 다른 종류들에서 우세하다. 어떤 종류냐면 such as books of poetry, 시집 같은 데서 and information text. 이거는 설명서입니다. 전자제품 사면은 어떻게 키라고 어떻게 끄고 써 있는 거 있잖아. 거기 보면은 그림이 많이 들어가죠, 그죠? 그런 거. Thus 이거는 인과의 표지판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이제 앞에 원인이 나왔으니까 결과가 나오겠죠, 그죠? 그러므로 reading becomes a more complicated kind of interpretation. 독서가 더 복잡해진 종류의 해석이 되었다. 뭐보다 더? Than it was. 그것보다 더. 그게 언제냐면 when children's attention was focused on the printed text. 내가 초등학교 때는 하얀 건 종이고 까만 건 글씨고 이랬었죠, 그죠? 아이의 주의가 인쇄된 인쇄된 문서에만 be focused on, 집중되어 있을 때 뭐와 같이? With sketches or pictures as an adjunct. Adjunct 하면 이 밑에 부속물이 나오는데 보조물입니다. 보조물. 보조인 보조물. 여러분들 나중에 대학 가시면은 부교수님들, 부교수님들의 영어 직책이 이름이 adjunct professor예요. 그래서 어떤 보조물로서 sketches, 스케치는 대강 이렇게 그려놓은 거죠, 그죠? 스케치나 pictures, 보조물로서 스케치나 그림들을 가진 이런 활자, 활자에만 아이들이 주의를 집중했던 그 시기보다, 그때보다 읽는다는 것이, 독서라는 것이 더 복잡해진 종류의 해석이 되었다. 무슨 말입니까 이게 지금? 요새 책들에는 graphic design 그리고 photos 뭐 이런 게 많이 들어가니까 글자만 봐가지고는 이해가 잘 안 된다 이 말이죠 지금. Children now learn from a picture book. 아이들은 지금 그림책으로부터 배운다. 어떤 그림책이냐면 that words and illustrations complement and enhance each other. 글자들과 words, 단어들과 illustrations, 삽화들이 complement, 동사로 뭐라고 이게?
보충하다. 보충하고 enhance each other, 서로 서로를 향상시키는 그런 그림책으로부터 배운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요새 애들이 보는 그림책은 그림이 반이고 글자가 반이다. 이 말이죠, 지금. 그래서 뒤에 보시면 reading is not simply 밑줄. 그래서 독서는 단지 밑줄이 아니게 되었다. Even in the easiest text. 심지어 가장 단순한 문서에서조차 what a sentence says. 그 문장이 sentence 문장이 말하는 것. 동네 바보형 what이 나오니까 것이죠. 그 문장이 말하는 것은 액면가 그대로의 문장은 is often not what it means. 종종 often 종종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아니다. 여기까지 읽었는데 어떤 애들은 보면 기출분석이라는 게 문제 풀고 매기고 이게 기출분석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닙니다. 우리 영어에서는 이렇게 읽어보고 요지를 한번 말해보라는 거예요. 그게 공부라고. 요지는 뭡니까? 멈추시고 말을 해보세요. 소리를 내가지고. 여기서 textuality에 대해서 blah blah 하고 있는데 textuality는 여러분들이 몰라도 되지만 간단하게 말해주면 문어체에서 쓰이는 언어의 자질입니다. 문어체에서 쓰이는 언어의 자질. 그건데 이거를 아이들이 어떻게 읽는 법을 배우냐를 말할 때 강조되어 왔는데 옛날 아이들은, 제가 어렸을 때는 글자나 약간의 그림만 보고 책을 읽었는데 지금 애들은 책이 반이고 그 외의 것 그림이 반이다. 이 말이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 보시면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이런 것까지 한번 guess를 해보는 거예요. 이런 게 돼야 됩니다. 이런 게 돼야 속도가 난다고. 특히나 이 문제는 맨 나중에 풉니다, 우리가. 그러면은 대부분 애들은 시간이 없을 거예요. 찍어야 된다고. 근데 이걸 맞추려면 이런 연습이 안 돼 있으면 맞추기가 힘들어요. 백 점 받아야지, 그치? 뭡니까, 이거? 독서는 단순히, 응? 뭐가 들어가 있어요? 문자를, 활자를 읽는 것이 아니게 되었다. 이 말이죠. 그거지, 그지? 이렇게 말하고 나서 선지를 딱 보면 이 번이 딱 보인다고. Word recognition, 단어 인식. 제가 풀 때는 이렇게 풀었습니다. 근데 대부분 애들이 시간이 쫓기잖아요. 시간이 없잖아요. 그럼 아, 이거를 요지를 안 잡고 뒤에만 이거 이 문장만 보고 사 번 찍은 애들 분명히 많았을 겁니다. Subjective interpretation, 이거는 주관적인 해석입니다. 그래서 요지를 안 잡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근처만 보고 풀다가는 이런 데 낚인다고. 선지 잘 나왔어요. 일 번은 knowledge, 지식, acquisition, 습득입니다. 삼 번 imaginative play, 상상의 놀이. 오 번 Image mapping. 여기 mapping은 지도 만드는 게 아니고 이미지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어내려면 시간이 좀 있어야 돼요. 시간이 좀 있어야 되니까 앞에 문제를 빠르게 풀고 시간이 남은 상태에서 요지를 확실하게 잡아야 풀 수가 있습니다. 맨 나중에 푸시고 시간이 없으면 찍으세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어휘 그리고 어법 모르는 거 다 정리하시고 저녁밥 먹고 따라 읽기를 생활하시면 독해 속도가 이 배속 됩니다. 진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Over the last decade, the attention given to how children learn to read has foregrounded the nature of textuality and of the different interrelated ways in which readers of all ages make text mean. Reading now applies to a greater number of representational forms than at any time in the past. Pictures, maps, screens, design, graphics, and photographs are all regarded as text. In addition to the innovations made possible in picture books by new printing processes, design features also predominate in other kinds, such as books of poetry and information text. Thus, reading becomes a more complicated kind of interpretation than it was when children's attention was focused on the printed text with sketches or pictures as an adjunct. Children now learn from a picture book that words and illustrations complement and enhance each other. Reading is not simply word recognition, even in the easiest text. What a sentence says is often not what it means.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수능에서 대박납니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